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우리 하나님나라큐티 본문은 열왕기하입니다. 열왕기하 말씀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음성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중에 일 장 삼 절 말씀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디셉 사람 엘리야를 보고 사마리아 왕의 사절단을 만나서 이렇게 전하라고 명령하였다. 너희가 에그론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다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 이 구절을 중심으로 결정적인 순간 당신은 누구를 찾아갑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 아하시야 왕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의 부친은 그 유명한 아합이었습니다. 아합은 북이스라엘 대표적인 악한 왕이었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왕이었습니다. 아합 왕은 아람과의 전쟁에 나갈 때에 하나님의 선지자 미가야에게 묻지 않고 좋은 말만 해주는 선지자를 불러서 물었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고 전쟁에 나갔다가 죽고 맙니다. 그런데 그를 이어 왕이 된 아하시야도 부친의 길을 따라 우상 바알을 섬겨 하나님을 진노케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하시야가 다락 난간에 떨어져서 심각한 중상을 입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아하시야는 이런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대신 아하시야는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신하들을 보냅니다. 결정적인 순간 아합도 아하시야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위기의 순간, 큰 어려움의 순간 자신들이 찾는 대상이 바로 자기의 신이 아니겠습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은 신이 아니었고 주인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아하시야와 아합은 결정적인 순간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까요? 왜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은 자기들이 원하는 말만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실패한다고 이야기도 하시고 죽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기도 하시고 회개하라고 촉구하기도 하시고 자존심 상하는 말도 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담스럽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축복해주고 좋은 말만 해주는 대상을 찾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 신을 찾고 싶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사 절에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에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에그론 신에게 물으러 가는 아하시야의 신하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합니다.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다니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 이렇게 물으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질문은 바로 우리에게 대한 질문입니다. 누구에게 물어보려고 찾아가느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습니까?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 가장 어려운 질문에 대한 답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왜 그런데 하나님을 두고 다른 사람과 다른 대상에게 자신의 운명을 맡기려고 하십니까? 하나님을 외면하는 아하시야에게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셨습니다. 엘리야를 만난 뒤 뒤돌아온 신하들에게 아하시야가 묻습니다. 너희들에게 그러한 말을 한 사람이 어떻게 생겼더냐? 신하들이 대답했습니다. 털이 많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하시야 왕은 아, 분명히 엘리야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는 엘리야의 존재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부친과 같이 애써 하나님을 무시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 아합, 아합의 비참한 말로를 보고서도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그도 결국 병상에서 죽고 맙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는 어떤 위기에 처했습니까? 사실 요즘 모든 우리 인류가 큰 위기에 처해 있죠. 개인적으로도 여러 위기들이 우리에게 앞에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머리 됩니다. 감사하게도 지금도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말씀을 통해서 계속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아침 말씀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주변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길은 주님 말씀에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너희는 누구를 찾아가느냐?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께 물으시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